좋아요, 구독. 꼬야랑 할 거야.
꾸르륵. 오, 배고파. 지니, 오늘 저녁은 무엇을 먹을까? 아, 우리 저녁? 글쎄, 뭐 먹지? 꼬야야, 너 뭐 먹고 싶어? 음, 나는 토마토 스파게티가 먹고 싶다. 어? 토마토 스파게티? 삐빵 어때? 좋아! 좋아! 어, 그러면은 다른 재료들은 있는데 토마토가 없으니까 우리 토마토를 사러 마트에 가볼까? 우와, 신난다. 꼬야도 갈래, 꼬야도 갈래. 음, 꼬야가 가는 건 좋지만 그러면 지니랑 가기 전에 약속 하나 할까? 우리 오늘 저녁 만들 때 필요한 토마토를 사러 가는 거니까 다른 거는 사면 안 돼요. 어, 음, 알겠어. 약속할게. 좋았어! 그럼 가자! 나나나나나 마트에 도착! 자, 그러면 토마토가 어디 있는지 한번 찾아볼까? 토마토야 어딨니? 오, 나도 한번 찾아볼래. 숑숑숑숑숑. 어, 토마토가? 어? 이거는 내가 못 보던 인형이잖아. 지니, 어, 있잖아. 어, 왜? 꼬야야, 벌써 토마토를 찾은 거야? 아니, 그게 아니라, 음, 인형 친구가 새로 나왔네? 뭐, 인형 친구가 새로 나왔다고? 안 돼, 꼬야야. 오기 전에 약속했잖아, 지니랑. 그리고 인형은 칭찬 스티커를 다 모아야만 우리 꼬야가 인형을 살 수 있기로 지니랑 약속했는데. 어? 아니야, 나 칭찬 스티커 다 모았어. 그럴 줄 알고 준비했지. 빠밤! <laughs> 여기 봐봐. 스마일이 예쁘게 웃고 있네. 아직 한 개가 부족하다고. 예, 아니야, 아니야. 인형 친구가 나랑 집에 가고 싶대. 인형 친구야, 너 나랑 집에 가고 싶지? 응, 거봐. 뭐라고? 인형 친구야, 너 음, 다음에 꼬야랑 손잡고 가고 싶지? 응. 거봐. 오늘은 안 돼. 토마토 사기로 약속했잖아. 우와, 토마토를 벌써 찾았네. 뿅! 갑시다. 아니야.
<laughs> 너가 슬픈 건 알겠지만 꼬야야, 안 되는 건 안 되는 거예요. 우리 꼬야 약속한 대로 칭찬 스티커 다 모으면은 사주고 오늘은 지니가 집에 있는 물건들로 아주 재미난 걸 만들어줄게. 으, 정말 약속해. 알겠어. 약속, 도장, 복사. 오! 그럼 이제 가볼까? 계산은 하고 가야겠지. 띠! 안녕히 계세요. 가자! 꼬야 간지럽혀야지. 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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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지. 어, <laughs> 삐야 하지 마. 얘들아, 나왔어. 오, 지니잖아. 지니 기다렸어. 오, 만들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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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자. 아하, 꼬야에게 만들어준다는 그 만들기 말하는 거구나. 응, 지니 어떻게 만드는 거야? 뭐 만드는 거야? 바로바로 빠밤! 지니가 만들기를 할 거는 바로 만들기야. 어, 만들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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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들기. 얘는 만들기라는 건데 봐봐. 홀쭉이가 됐다가 넙죽이가 됐다가 이야! 이렇게 납작해질 수도 있다고. 우와, 지니 나도 해볼래. 요, 우와, 이, 우와, 내가 누르는 대로 얼굴이 변하네. 신기해. 오, 재밌겠다. 나도 해볼래. 나도 나도 꼬야 나도 나도. 음, 싫어. 나 더 할 거란 말이야. 아니야, 이거는 지니 거니까 우리 다 함께 만들기를 해봅시다. 먼저 털실, 네임펜, 다양한 색깔의 풍선, 가위, 눈알 모양의 스티커, 깔때기, 마지막으로 짜잔, 밀가루! 자, 그럼 먼저 삐약빵야 꼬야가 풍선 색깔을 골라볼까? 오, 우리는 노란색! 그럼 어, 꼬야는 파랑색. 좋았어. 그러면은 음, 먼저 너희들이 이걸 하나씩 가지고 있고, 자, 삐야 걸로 먼저 지니가 알려주도록 할게. 풍선을 깔때기에 끼워준 다음에 깔때기 안에다가 밀가루를 넣어서, 자, 밀가루는 이렇게 펜으로 꾹꾹 누르면서 다져줘야 나중에 만들기 얼굴이 잘 변한다고. 자, 꾹꾹. 우와, 지니 풍선이 동그래졌다. 나도 한번 만져볼래. 짠! 오, 우와, 신기해. 깔때기를 빼주고, 자, 풍선을 묶어준 다음에 짠! 자, 눈알 스티커를 붙여주고, 자, 털실을 손에다가 열다섯 바퀴를 감아주고, 자, 가위를 이용해서 자르고 중간 부분을 묶어줄게요. 됐다! 자, 그 다음에 가위로 슝, 슝 매듭을 지어서 묶어주면, 자, 이렇게 하면 만들기가 완성! 자, 먼저 눈알을 붙여주고, 음, 파랑색에는 노란색 머리를 영차, 영차, 영차. 지니, 이것 봐, 나 다 했어. 오, 우와, 우리 꼬야도 정말 잘하는구나. 됐다! 그러면 이제 만들기를 가지고 한번 놀아볼까? 삐아는 오! 꼬야는 스마일. <laughs> 지니, 지니, 집에서 만들기 재료들로 이렇게 재미난 장난감을 만드니까 너무 재밌다.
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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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카 치카 누가 할까? 나 나 나 나 나. 끈가 끈가 누가 할까? 나 나 나 나 나. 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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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꼬야가 할 거야. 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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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꼬야가 할 거야.
꼬야랑 같이 할 사람?
나 나 나 나 나.
아이를 데리고 대형마트 되도록 가지 마십시오. 물건을 보여줄 기회를 아예 차단하면 아이가 그만큼 갖고 싶은 마음이 생기지 않는다는 거 꼭 기억하시고요. 굳이 마트를 가야 되겠다고 하면 처음에 무언가를 사주는 것이 차라리 낫습니다. 가자마자 아이한테 아, 오늘 장난감 사는 날이다 하고 가서 바로 장난감을 사주십시오. 그러면 아이는 그 장난감을 보는데 주의가 온통 쏠려가지고 어, 다른 장난감 보지 않을 겁니다. 그 사이에 장을 천천히 보시고 나가시면 아이가 뭐 이거 사달라 저거 사달라 하면서 그런 일이 훨씬 줄어들 수도 있을 겁니다.
삐야 삐야 빵야 빵야 우리들의 신나는 유치원. 삐야 삐야 빵야 빵야 신난다 티비 유치원. 신난다 티비 유치원.